고맙습니다. 아, 어, 뮤지컬 영웅 어, 마곡 엘지 아트센터에서 어, 개관작으로 여러분과 함께 했습니다. 어, 사실 어, 엘지 아트센터가 처음에 개관한 이후에 저희가 공연을 한 거기 때문에 아주 약간의 걱정은 있었습니다만 혹시나 새로 생긴 엘지 아트센터를 예매했다가 예전에 있던 역삼역으로 가면 어쩌나 이런 생각도 하고 그랬었는데, 어쨌든 이 마곡 근처에 사시는 많은 여러분들, 어, 그리고 서울 시내 곳곳, 경기도, 그리고 전국에서 이 뮤지컬 영웅을 사랑하시는 마음으로 찾아주신 관객 여러분들, 어, 정말 너무너무 감사의 말씀을 대신 전해드립니다. 고맙습니다. 어, 여러분들의 그 마음을 어, 삼월 십칠일부터 시작하는 블루스퀘어에서도 꼭 보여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어, 저희 공연은 이제 마무리가 아니고 잠깐의 방학을 거쳤다가 어, 삼월 십칠일부터 어, 한강진역, 어, 이렇게 말씀드리면 좀 어려울 수 있습니다만 용산 근처 이태원 옆입니다. 에, 거기에 있는 큰 네모 극장에서, 블루스퀘어 극장에서 저희가 공연을 다시 하게 됩니다. 어, 약, 어, 한 달 반, 두 달 정도의 여정이 될 것 같은데요. 어, 그때도 여러분께서 많은 성원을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어, 오신 여러분들 또 오시는데, 어, 주변 여러분들을 데리고 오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가능하시겠죠? 예, 아울러서, 어, 이천이십이 년 말과 그 이천이십삼 년 초는 그냥 뮤지컬 영웅의 해, 어, 시기였던 것 같습니다. 어, 뮤지컬 영웅의 영화가 개봉되고, 어, 영화를 보신 여러분들이 공연장에 오시기도 하고 공연을 보신 여러분들이 또 영화를 찾아주시기도 해서 정말, 어, 미디어 간에 서로 순환이 이루어졌던 아주 역사적인 날이었는데, 어, 아직 극장에 영웅은 걸려 있습니다. <laughs> 혹시 시간이 되시는 분들은, 어, 아직도 극장에 찾아주시면 너무 감사드리고요. 어, 그리고 오늘부터, 어, 집에 가시면 아이피티비로도 볼 수 있다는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네, 어쨌든, 어, 귀한 시간 내주신 관객 여러분 너무 감사드리는 의미에서 저, 저희가 그동안에 항상 공연을 하면 저희가 노래를 하고 여러분들이 듣는 상황이었잖아요. 어, 그래서 오늘은 특별히 여러분도 같이 부를 수 있는 시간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 아마 이 작품을 여러 번 보신 여러분들은 이 노래를 모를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여러분께서 오늘 오시다가 들어오시는 길에 이렇게 가사로 된 그 팜플렛 하나를 받으셨을 겁니다. 아마 지금 여러분께서 핸드폰으로 찍으신 여러분들이 많으신데, 아, 그건 그대로 유지하시고 어, 그걸 꺼내주시면 됩니다. 네. 네, 준비가 되셨으면 네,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준비되셨나요? 네, 좋습니다. 그러면 어, 대한민국 뮤지컬 최초로 배우와 관객이 함께 부르는 그날을 기약하며 어, 같이 함께 부르면서 마곡 엘지 아트센터의 공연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